안녕하세요. 더덕까는 남자입니다. 그동안 잘들 지내셨어요? 뭐 구독자도 없지만 다 우리 가족이라 잘들 지내고 있더라고요. 그렇지 얘들아? 아무튼 한 열흘 못한 것 같은데 그 사이에 구독자가 무려 3분? 4분? 늘었습니다. 아, 4분이구나. 한 분은 솔직히 저도 모르겠고, 세 분은 엊그저께 오셨던 여자분 둘 중에 한 분이 눌러셨고, 그리고 오늘 송탄에서 오신 네 분의 손님들 감사합니다. 뭐 볼 것도 많지만 그래서 구독 눌러주신 거 정말 감사합니다. 오늘 아무쪼록 그 지인들 모시고 오셔서 더운데 고기 구워 드시느라 고생하셨어요. 그리고 송탄에 그 오늘 오셨던 여자 손님 옆에 남자 친구인가 남편인지 모르겠지만 남자는 그래요. 고기 못 구워도 돼. 돈만 잘 벌으면 돼. 오케이? 맞죠? 돈 많이 버세요. 이쁜 여자친구 오래 사귀려면 그리고 행복하게 해주려면 돈 많이 벌어야 됩니다. 아무튼 구독 감사드리고 조만간에 한 분 더 구독자가 늘면 구독자 10명 이벤트로 해서 비전화로구이 이벤트 날려드리겠습니다. 아, 5월 1일, 2일인가 오늘? 아무튼 가정의 달 행복하시고, 저 달이 반달인데 참 좋으네요. 좋은 밤들 되시고 행복하세요. 그리고 지금 옆에 계신 분들에게 잘 대해주세요. 항상 옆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큰일 납니다. 그리고 내일 봬요. 좋은 꿈 꾸시고 안녕히 계세요. 구독자 여러분.